조기장입니다. 이제 절연형 컨버터를 해야 되는데요. 그걸 하기 위해서 트랜스포머 변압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컨버터를 이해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트랜스포머에 대해서는 간단하게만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먼저 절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절연이 뭘까요? 일반적으로 전기적으로 연결이 되어 있지 않은 걸 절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 보시면 왼쪽 입력을 일 차 측, 출력 오른쪽을 이 차 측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전기적으로는 서로 연결이 되어 있질 않습니다. 일 차 측, 이 차 측 전자기력으로만 연결이 되어 있는데요. 그 이야기는 일 차 측, 이 차 측 그라운드를 다르게 가져간다는 얘기입니다. 일 차 측의 그라운드가 영 볼트면은 이 차 측은 일 차 측 기준에서 그라운드가 영 볼트든 백 볼트든 천 볼트든 아무런 상관이 없다라는 얘기예요. 트랜스포머는 전압을 이 차 측으로 넘겨주는 소자가 아니라 전압의 차이를 넘겨주는 소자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말하면 전압의 변화를 넘겨주는 소자인데요. 예를 들어서 일 차 측, 이 차 측 권선 비율이 일 대 일이다라고 가정을 하면 전압의 변화가 일 차 측이 십 볼트일 때 이 차 측도 십 볼트여야 되는데, 그 이야기는 이 차 측의 그라운드가 십 볼트면은 이 차 측은 영에서 십 볼트가 아니라 십에서 이십 볼트가 변하게 되는 겁니다. 조금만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할게요. 자, 먼저 전선에 전류가 흐르면 자계가 형성이 돼요. 여기까지는 다들 아실 거예요. 우리가 활용할, 우리가 필요한 그 평면을 통과하는 자기력선의 총량, 그거를 자속이라고 하고요. 우리 변압기에서 보면은 여기 이 사각형 부분을 통과하는 자계의 총량, 총자기력을 자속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까 트랜스포머는 전압의 변화를 넘기는 소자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일 차 측에서 전압의 변화가 생기면 전류의 변화가 생기고, 전류의 변화가 생기면은 자계의 변화가 생기고, 자계의 변화는 자속의 변화가 되겠죠. 자속의 변화가 생기면 여기 패러데이 법칙에 의해서 이 차 측의 권선 수만큼의 전압이 잡히게 됩니다. 여기 패러데이 법칙을 보시면 자속의 변화 곱하기 권선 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일 차 측 대비해서 이 차 측의 권선수가 두 배다. 그러면 전압이 두 배가 잡히게 되는 거고요. 권선수가 절반이다. 그러면 전압이 절반으로 잡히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차 측에 저항이 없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부하가 없어요. 그러면 자속의 변화가 이 차 측을 지나서 다시 일 차 측으로 뺑글 돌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일 차 측의 권선수만큼의 전압이 잡히게 되고요. 돌아온 전압이랑 주고 있는 전압이랑 똑같으니까 전류가 하나도 흐르지 않게 됩니다. 두 지점의 전압의 차이가 없으면 전류는 흐르지 않아요. 그러면 부하에서 전류를 소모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부하에서 전류를 소모하면 전류의 변화가 생기죠. 그러면 자속의 변화도 생기게 되고요. 그 변화한 자속이 일 차 측에 잡히게 되고요. 그 변화한 자속만큼 전류가 일 차 측에 흐르게 됩니다. 자, 이거는 트랜스포머의 등가 회로인데요. 지금까지는 아무 leakage 성분이 없다라고 가정을 하고 설명을 했고요. 실제로는 트랜스포머를 만들면 필연적으로 leakage inductance랑 magnetized inductance가 생기게 됩니다. Magnetized inductance는 코일을 감았으니까 당연히 생기는 동작에 기여하는 인덕턴스 성분이고요. Leakage inductance는 변압기를 완벽하게 만들면 발생하지 않는데 현실적으로 완벽하게 만들 수 없기 때문에 생기는 기생 성분 중에 하나입니다. 트랜스포머 손실에는 동손, 철손이 있는데요. 동손은 그 트랜스포머에 감은 그 구리선에 있는 저항 성분에 의해 생기는 손실입니다. 철손은 코어에 자속이 흐를 때 발생하는 손실을 말합니다. 이게 트랜스포머 동작 곡선인데요.
여기서 B는 자속 밀도, 자속을 단위 면적으로 나눠주면 됩니다. H는 자계를 의미하고요. 어찌됐든 트랜스포머가 magnetize 될 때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demagnetize 될 때는 올라간 그대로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해서 내려옵니다. 이거를 히스테리시스 손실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걸 철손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나중에 하겠지만 flyback 컨버터랑 forward 컨버터는 한쪽 방향으로 흘렀다가 안 흘렀다가 흘렀다가 안 흘렀다 하기 때문에 설계된 코어 용량을 제대로 사용하지를 못합니다. 그걸 비에이치 곡선에서 보면 이렇고요. 반면에 push-pull 컨버터, half bridge 컨버터, full bridge 컨버터는 이쪽 방향으로 흘렀다 반대 방향으로 흘렀다를 반복을 하기 때문에 코어 용량을 전부 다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flyback이나 forward 컨버터는 push-pull 컨버터, half bridge, full bridge 컨버터 대비 트랜스포머 코어 용량을 훨씬 크게 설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나중에 컨버터 할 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오늘은 이 정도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